안녕하세요. 오두막 이야기 열한 번째 오 분의 책 두 권 막 읽어주는 저는 철 목사입니다. 일반 서적이 질문하고 신앙 서적이 대답하는 시간. 오늘 소개하는 일반 서적은 데이비 샤피로가 쓴 인생의 절반쯤 왔을 때 깨닫게 되는 것들이라고 하는 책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모든 시간이 멈춰 있는 것 같은 이때 한 번쯤 읽어볼 수 있는 책인데요. 이 책에 소개되는 재미있는 이야기 중에 딕이라고 하는 사람이 아프리카에 여행 갔을 때에 등 뒤에 한가득 메었던 짐을 보고 아프리카 추장이었던 친구가 오늘 딕을 두고 한 이야기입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코이에는 검은 눈을 깜빡거리며 작은 쇼핑센터와도 같은 짐들을 하나하나 뜯어보고 있었다. 그리고 몇 분 뒤 딕을 쳐다보며 간단하지만 깊은 울림이 담긴 질문을 던졌다. 이 모든 것이 당신을 행복하게 해줍니까? 이 모든 것이 당신을 행복하게 해줍니까? 저자는 칼 융의 이야기를 인용해서 오늘 우리가 너무 쓸데없는 짐을 갖고 살아왔다라는 것을 지적해주고 있습니다. 인생의 아침 프로그램에 따라 인생의 오후를 살 수는 없다. 아침에는 위대했지만 오후에는 보잘것없어지고 아침에 진리였던 것이 오후에는 거짓이 될 수 있기 때문이다. 오늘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가방을 푼다는 것은 지금 우리가 들고 다니는 것이 도대체 무엇이며 그것을 왜 들고 다니는지 천천히 되돌아본다는 뜻이다. 가방을 다시 꾸린다는 것은 끝없는 재평가와 재창조를 의미한다. 우선순위를 정하는 것이다. Re-Packing your bag. 너의 가방을 다시 패킹하라 라고 얘기합니다. 또 한 가지 읽어드리죠. 페이지 이백사십일 페이지에 보면 길을 잃어야 새로운 길을 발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글입니다. 저자는 어렸을 때 길을 잃었었습니다. 그 경험을 통해 이렇게 얘기합니다. 길을 잃는다는 것은 무슨 뜻일까? 어디를 향해 가고 있는지 모르겠는데도 길을 잃었다는 명제가 성립될 수 있을까? 길을 잃었다는 것은 결국 목적지를 알고 있는 것이다. 우리가 인생에 지금 살다 보니까 길을 잃어버릴 때가 있었습니다. 저도 팔 년 전에 목회의 길을 잃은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제 길을 다시 찾을 수 있도록, 이제까지 가졌던 짐을 다 다시 repacking할 수 있도록 도와주었던 멘토가 계십니다. 그분은 풀러 신학대학의 겸임교수이신 황의정 교수님이십니다.
그분이 번역한 로버트 클린턴 교수님이 썼던 책 중에 Having Ministry That Lasts라고 하는 마지막 사역이라고 하는 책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 책은 안타깝게도 품절이 됐어요. 그러나 오늘 그 책 중에 멸종 위기의 성경 중심 지도자라고 하는 글이 있습니다. 멸종 위기. 영어로 보니까 vanishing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어요. 사라져버린. 오늘 사라져버린 성경 중심의 사람이라고 하는 글입니다. 유행은 도움이 되기도 하지만 왔다가 가는 것이다. 효과적인 지도자들은 자기들이 지도하는 시대와 상황에 적절한 유행을 인식하고 사용할 것이다. 하지만 그 이상이 있다. 내 의견으로는 지도자로서 일생 동안 효율적인 사역을 할 수 있도록 보증하는 경험은 단 한 가지이다. 오직 하나님만 이것을 보증하신다. 하나님은 영원토록 사라지지 않는 말씀이 우리를 무장시킨다고 확신시켜 주신다. 효과적인 지도자들은 자신의 사역에서 말씀을 효과적으로 사용하기 위하여 적절하고 독특한 일생에 걸친 말씀 정복 계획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 여러분, 인생의 길을 한번 인생의 절반쯤 왔을 때 오늘 잃어버린 경험을 갖고 있습니까? Re-Packing 해보시면 좋습니다. 제가 말씀 중심의 사람이 되라. 오늘 그런 것을 묵상하고 팔 년 전부터 함께 어떻게 하면 내가 쓸데없는 짐들을 벗어버릴 것을 고민하고 하나하나 풀어놓았던 것이 기억이 됩니다. 그 중에 하나가 빌황 장로님이 제작하신 드라마 바이블도 제게 한 가지 중요한 포인트였었습니다. 지금은 열방교회 성도님과 함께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우리 성도님의 목소리로 오디오 성경을 만들고 같은 본문을 갖고 드라마 바이블을 듣고 하나는 우리 교회 성도님의 목소리를 들으면서 어떻게 하든지 성경 중심의 사람으로 살아가려고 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 시간이 중단된 이때 우리가 살아왔던 인생의 짐들을 한번 풀어보고 꼭 필요한 거 한 가지, 오늘 성경 중심의 사람, 오늘 성경이 이끌어 주신 대로 살아보려고 하는 사람, 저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샬롬.